이렇게 들어오면은 원래는 여기가 창문이에요.
음. 음.
창문.
음.
이 문이 아니고.
음.
근데 이거를 이제 내력벽을 철거를 해서 이 문을 이렇게 이쪽 안쪽으로, 이쪽이 세대 분리한 곳이에요.
음. 들어가자마자 이제 주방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냉장고 넣고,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요?
네. 들어와서 주방하고 냉장고, 드럼 세탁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지 청소해야.
어. 자, 세탁기도 있네.
어, 드럼 세탁기 옵션으로
어, 옵션으로 돼 있고, 이제 들어가면
들어가면은 이게 원래 여기가 거실이 터져 있어요.
아니, 음, 음,
근데 여기를 막은 거예요.
음,
안집하고 이쪽 세대 분리한 쪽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전기도 분리를 해줘야 되고 인터폰도 분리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난방도 저쪽 안에서 전부 분리를 해줘야 돼.
음, 음.
그래야지 따로 이제 저희가 되고, 그리고 화장실은 이쪽에 이렇게 화장실도 전체 다 리모델링을 한 거고요.
화장실은? 음,
그렇게 해서 들어오면 이게 이제 안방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안방이에요?
이게 지금 일반 삼십이 평형 아파트 방 앞, 안방보다 훨씬 커요.
음, 음,
이 방이
삼십이 평형 원래 기본 안방보다,
원래 기본 삼십이 평형 아파트 안방보다 여기가 방이 더 커요.
음,
여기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이 작은 방이에요. 이게 붙박이장도 설치를 했고,
한번 열어봐 주세요. 음.
붙박이장도 설치.
이렇게, 아,
이거는 이제 설치되어 있는 세대가 있고 안 돼 있는 세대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설치를 하면은 좋은 게 뭐냐면은 저쪽 안집하고 벽을 만들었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설치하면 아무래도 방음 효과가 훨씬 낫죠.
음. 아니야, 벽은 뭘로 이제 막은 거예요?
이 벽 막는 게 일반 그 저기로 해서는 안 되고 구청에서 정해진 이 그 경량 칸막이가 있어요.
음,
나무로 이제 가끔목이나 다북기 같은 걸로 막으면은 이 화재 때문에 그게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경량 칸막이로 한 다음에 일반 붙이는 석고도 일반 석고보드가 아니고 방화 석고.
근데 행정기관에 그 기준이 있어요.
음.
소방법에 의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 사람들이 방음 문제를 좀 생각할 것 같은데 방음은 괜찮나요?
방금 지금 어느 정도 저쪽하고 좀 별로 많이 차이 안 나잖아요. 저쪽에서도 지금 사람이 살면서 지금도 소리가 나도 크게 저희가 안 되죠.
음, 음,
그리고 그런 방음 같은 거, 단열 방음, 그 다음에 특히 제일로 까다로운 건 소방.
음, 음.
그리고 지금 이쪽도 여기가 원래 터져 있었던 공간이에요.
아, 이, 여기,
이제 이게 이제 저쪽 안쪽 집하고 여기하고 원래 오픈이 돼 있는 건데 여기 또 가벽 처리를 해서 벽을 막은 거고, 그렇게 하면 이쪽에 발코니가 이렇게 나오고요.
음, 음, 음.
오피스텔보다 훨씬 낫죠.
식구는 줄었는데 집이 너무 커, 커서.
이제 자녀들 다 출가하고 하니까,
예, 예. 우리가 나이가 드니까 관리도 점점 힘들어지고, 그러니까 분리를 해놓으면 자기들이 살고 싶을 때 살 수도 있고, 우리가 또 이렇게 세를 받을 수도 있고.
근데 팔십만 원만 주는 게 아니고 관리비 뭐 이런 걸 빼면 거의 백만 원 이상이. 모든 행정 절차를 주민 동의서부터, 소유주 동의서부터 행여가 신청, 공사, 그 다음에 나중에 준공까지 제가 일괄 토탈로 책임을 다 해주니까 삼천오백에서 세대 분리하는 비용만 한 사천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제 가격이 차이 나는 건 십오 층 이상은 또 스프링클러 공사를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스프링클러 공사 때문에 가격이 좀 틀려지고, 그리고 또 이제 내력벽 철거하는 거 있죠. 그러면은 이제 또 구조 안전 진단 비용이 설계비가 또 틀려져요.
음.
그래서 비용이 조금씩 차이가 나요. 공사 기간도 일반 이런 공사 같으면 한 삼 주면 다 끝나요. 근데 이거는 행정적인 절차 때문에 준공까지 하려면은 최하 두 달에서 세 달까지도 걸려요.